악마의 속삭임 제1화. 그녀는 단지 대역일 뿐이다. 깊은 가을밤은 달빛마저 서늘해 차갑게 느껴졌다. 카이 호텔은 서울에서 가장 호화로운 6성급 호텔이었는데 오늘 밤 이 호텔을 통째로 빌렸다. 그 주인공은 바로 소문만 들어도 간담이 서늘해지는 인물이었는데 전 세계적으로도 차갑기로 소문난 차도혁이었다. 차도혁은 검은 정장을 차려입은 채 화화로운 룸에 앉아 있었다. 가늘고 하얀 손가락 사이에 담배를 끼고 있었는데 연기가 피어올라 그의 시선을 흐렸다. 도혁이 형, 오늘 브로들 마음껏 마셨고 시간도 늦었어요. 그의 곁에 있던 한 남자는 피부가 가무잡잡하고 눈썹이 짙었으며 목소리도 작지 않았다. 도혁이 형, 진씨 집안의 아가씨가 남자가 많기로 소문난 꽃뱀이라고 하던데 형님이 손해보는 거 아니에요. 다른 남자도 입을 열었다. 말투를 들어보니 그 두 사람은 이 혼사에 대해 찬성하지 않는 것 같았다. 다만 남자 주인공 본인은 의견이 없는 것 같아 보였다. 그러니 이 사람들도 그냥 해본 소리일 것 같았다. 어떤 말은 술김에나 할 수 있다. 진기춘이 나에게 빚진 돈이 얼만데 그의 보배딸을 보낸다고 해결될 일이 아니야. 차도혁이 차갑게 말했다. 형님, 진기춘이 일부러 시간을 끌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럼 그 집 딸도 너무 값진 거 아닙니까? 이번에 입을 연 것은 차도혁의 오른팔 노이경이었다. 차도혁은 여전히 담배를 피우고 있었다. 너희들 진기춘을 똑똑히 봐. 내가 그를 죽지 못해 살게 만들 거야. 도혁이 형, 그럼 오늘 밤도 형수님을 죽여주겠다는 거예요. 아니면, 남자는 간사하게 웃었다. 예전에는 진씨 집안의 외동딸에 대해서는 듣기만 했을 뿐 본 사람은 별로 없었다. 도혁이 형, 소문에 의하면 그녀가 아주 요염하게 생겼고 몸매도 화끈하다고 하던데 주변에 남자가 많은 걸 봐서는 보통이 아닐 것 같아요. 소파에 둘러앉은 남자들이 한마디씩 주고받았는데 온통 오늘 밤 피로 연애 여자 주인공을 둘러싼 화제였다. 게다가 새색시는 아직 등장도 하지 않았다. 차도혁의 오른쪽에 앉은 한 요염한 여자는 안색이 그다지 좋지 않았다. 그들이 얘기하는 그 여자에 대해 그녀는 눈에 띄게 혐오하는 눈치였다. 그만 얘기해요. 그녀는 결국 참지 못하고 입을 열어 호통쳤다. 우리 안나씨가 화가 났네요. 한평생 차도혁을 따라다닐 것 같은 안나가 그에게 각별한 애정을 갖고 있었다는 것을 눈치가 있는 사람이라면 모두 알아볼 수 있었을 것이다. 물론 그 두 사람의 관계도 당연히 보통은 아니었다. 관계가 친밀한 것을 제외하고는 그녀는 결국 공식적인 사모님이 되지 못한 채 진자연이라는 여자에게 뺏겼다.
그 여자는 차도혁에게 전혀 어울리지 않는다. 화났어. 차도혁이 담배를 끄고 눈을 살짝 치켜떴는데 눈에는 웃음기는 없었지만 입꼬리를 살짝 올렸다. 도혁 오빠. 안나는 그를 불렀다. 그녀는 자신의 신분을 잘 알고 있어 아무리 그와 친밀한 관계를 가졌었다 해도 자신의 본분을 지키며 종래로 선을 넘지 않았다. 도혁이 형, 새 형수님을 데리고 나와서 동생들에게 눈요기 좀 시켜주실래요? 한 남자가 말문을 열자 다른 사람들도 이어서 맞장구를 쳤다. 차도혁은 우아하게 잔을 들어 한 모금에 다 마시고는 웬일로 고개를 끄덕였다. 또 다른 호화로운 스위트룸에는 화려한 메이크업을 하고 파리에서 맞춤 제작한 화려한 드레스를 입은 그녀가 오늘의 결혼식 주인공이었다. 가족도 없이 종이 한 장에 자신의 이름을 서명하고 그녀의 일생을 바쳤다. 설령 그녀가 마음속으로 수없이 원하지 않는다고 해도 그녀는 길러준 은혜 때문에 언니의 대역이 되어 악마와 같은 차도혁과 결혼을 했다. 온몸을 부들부들 떨며 구석에 쭈그리고 앉아있는 그녀는 겨우 22살이었다. 그녀의 인생이 이제 막 시작되었을 텐데 그녀보다 6살이나 더 먹은 남자는 아무리 불빛이 찬란하고 호화로운 방안이라고 해도 두려웠을 것이다. 내심 아주 두려웠을 텐데 그녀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 하루 종일 아무것도 먹지 않은 그녀는 현기증이 심했지만 방안 탁자 위에는 술병과 술잔 외에 다른 음식은 없었다. 그녀는 아예 술을 입에 대지 않는 아주 모범생 같은 아가씨였다. 하지만 그녀는 대역을 하겠다고 약속하는 순간 모든 것이 그녀에게서 멀어져 갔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앞날은 상황을 보면서 생각하기로 했다. 그녀는 배가 고파 눈앞이 캄캄해났다. 립글로스를 발랐던 핑크빛 입술도 다 말라버렸다. 그녀는 의식을 차리려고 아래 입술을 깨물며 그 무서운 남자를 기다렸다. 쾅 하는 소리와 함께 방문이 열렸고 오늘의 남자 주인공이 아닌 두 명의 거친 남자들이 들어왔다. 형수, 도혁이 형이 모셔오라십니다. 말투에는 무례함이 섞여 있었다. 형수라는 두 글자에도 존경의 표시는 없었다. 저를 어디로 데려가는 거예요? 진여아는 놀란 토끼처럼 구석으로 몸을 움츠렸다. 하지만 말이 떨어지자마자 그 두 남자는 발버둥치는 그녀를 끌어갔다. 진여안의 이런 발악은 모두 헛수고였다. 악! 진여아는 미처 상황을 파악하지 못한 채 심하게 바닥에 내쳐졌다. 비록 바닥에 카펫이 깔려져 있었지만 부딪히니 여전히 아팠다. 진자연, 고개를 들어. 차도혁의 목소리는 높지도 낮지도 않았지만 강한 카리스마가 있었다. 맞다. 진자연.
그녀는 지금 진여안이 아닌 진자연이었다. 하지만 그녀는 알아볼까봐 감히 고개를 들지 못했다. 만약 그녀가 가짜라는 것이 알려지면 목숨을 잃을 것이다. 제2화. 그는 그녀의 위선을 싫어한다. 진자연, 지금 나한테 순진한 척하는 거야. 차도혁은 여전히 소파에 앉아 여유 있는 모습이었다. 도혁이 형 말도 감히 안 들어. 거칠고 야만스러운 목소리가 그녀의 귓가에서 울렸다. 이어 누군가 그녀의 턱을 들어올려 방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그녀의 얼굴을 볼 수 있었고 그녀도 가운데에 앉아있는 남자를 보았다. 그 사람이다. 그 사람이 바로 그녀의 남편이었다. 도혁이 형, 생각 밖으로 너무 예쁜데요. 그러길래 많은 남자들이 반했죠. 진씨 집안의 아가씨는 확실히 예쁘게 생겼다. 오목조목한 이목구비와 가느다란 눈썹 아래의 흑진주 같은 눈망울에는 약간의 두려움이 서려 있었다. 이렇게 아름다운 몸매에는 확실히 남자들을 꼬이게 할 수 있는 자본이 있었다. 남자라면 그녀의 눈빛 하나만으로도 사로잡힐 수 있었다. 지금 무서워하는 거야. 차도혁은 소파에서 일어서더니 그녀의 앞으로 다가가 그녀를 내려다보았다. 무서운가? 그녀는 확실히 무서워하고 있었다. 말해. 벙어리야. 그는 화가 나서 그녀에게 고함을 쳤다. 젖어. 그녀는 할 말이 없었다. 특히 차도혁 같은 남자에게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기 때문이다. 듣자 하니 자연 아가씨는 워낙에 남자를 많이 만나 봤다고 하던데 왜 오늘은 무서운 척하지? 차도혁은 내숭을 떨고 위선을 떠는 여자를 제일 싫어한다. 특히 눈앞에 이 여자. 진씨 아가씨에 대한 소문만 아니었다면 눈앞에 있는 여자에게 속았을지도 모른다. 도혁이 형, 이런 여자는 본때를 보여줘야 얌전해져서 허튼 수작을 부리지 못한다고요. 한 남자가 경멸하는 얼굴로 입을 열었다. 아니에요. 저는 안 그래요. 진여안이 드디어 입을 열었다. 그러는 게 좋을 거야. 그렇지 않으면 진씨 집안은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할 거야. 차도혁이 쌀쌀맞게 경고했다. 됐어. 이제 도혁이 형 기분을 망치지 말고 그만 흩어져. 비록 아무런 의식도 없는 결혼식이었지만 그녀는 단지 서명만 하고 자신의 일생을 팔아버렸다. 차도혁의 싸늘한 시선을 받고 모든 사람들이 방에서 물러갔다. 북적대던 방에는 아직 채 가시지 않은 담배와 술 냄새와 함께 둘만 남겨졌다. 일어나. 차도혁은 긴 다리를 우아하게 꼬고 여전히 소파에 앉아 있었다. 진여안은 통증을 무릅쓰고 가까스로 몸을 일으켜 세웠지만 드레스가 너무 길어 두 손으로 치마를 꼭 붙잡은 채 하얀 하이힐을 드러냈다. 여기 와서 앉아. 차도혁은 쌀쌀하게 그녀를 쳐다보았다. 늘 개방적이던 그녀가 오늘 밤에는 왜 가식을 떨지. 그녀가 앉자마자 담배 한 개비가 그녀에게 건네졌다. 저는 담배를 피우지 않아요. 그녀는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피우지 않는다고. 남들이 말하는 진씨네 아가씨는 이렇게 좋은 여자가 아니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독한 술 한 잔이 그녀 앞에 건네졌다. 마셔. 저는 술을 못 마셔요. 진여아는 계속 거절했다. 그녀는 이 독한 술이 들어가면 바로 기절할까 봐 무서웠다. 못 마신다고. 차도혁은 이번에는 그냥 지나가지 않고 그녀의 볼을 잡고 술잔에 있던 술을 그녀의 입에 들이부었다. 캑캑. 진여아는 끊임없이 기침을 했다. 술이 하도 독해 그녀는 눈물까지 나왔다. 진자연, 당신이야말로 나에게 큰 웃음거리를 안겨줬어. 차도혁이 크게 웃었는데 그 웃음은 오히려 진여안을 두려움에 떨게 했다. 오늘부터 당신은 차씨 집안 사모님이야. 이런 호칭은 보통 사람이 갖고 싶다고 가질 수 있는 게 아니야. 차도혁의 말뜻은 그녀에게 사리를 잘 구분하라는 뜻이었다. 그녀는 마음속으로 원치 않는다고 말했다. 사모님, 그녀는 전혀 욕심나지 않았다. 그녀는 그저 안심하고 학교에 다니며 이안 오빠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싶었을 뿐이다. 하지만 모든 꿈이 산산조각이 났다. 왜 내키지 않아? 차도혁은 그녀의 눈빛에서 시큰둥함을 보았다. 하긴 당당한 진씨 집안 아가씨가 어떤 남자가 아쉽겠어. 그치? 진여아는 입술을 오므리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사실 그녀가 말을 하고 싶지 않은 것이 아니라 위에서 신물이 올라와 입을 막고 탁자 위에 있는 물을 마셔 쓰린 속을 달래고 싶었을 뿐이다. 그녀는 컵을 들고 꿀꺽꿀꺽 들이키고는 삼키지 않은 채 그대로 다 뿜어냈다. 그것은 물이 아니라 소주였다. 원래는 소주를 좋아했구나. 차도혁은 이런 그녀를 보니 술을 마실 줄 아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 보였다. 못 마시는 척하는 것도 같지 않았다. 아니면 너무 그럴듯하게 연기하는 것일 수도 있겠다. 아, 아니에요. 저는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소파를 붙잡고 다 토해버렸다. 아무것도 먹지 않아서 신물까지 다 토해냈다. 차도혁은 한 손으로 그녀의 어깨를 감싸고 번쩍 들어 그녀를 룸 안에 큰 침대에 내동댕이 쳤다. 방금 토하느라 정신을 못 차람 진여아는 이렇게 던져지자 머리를 침대 머리맡에 부딪혔는데 이마가 금세 부어올랐고 머리도 더욱 어지러웠으며 너무 아파서 눈썹은 더욱 꽉 조였다. 하지만 차도혁은 아예 차가운 눈으로 지켜볼 뿐 아무런 미련도 없이 매서운 눈동자로 눈앞의 여자를 빤히 지켜보았다. 모든 것이 이제부터 시작되었다. 제3화. 그녀는 선택할 권리가 없다. 진여아는 차도혁이 침대 옆에 서 있는 것을 보더니 무의식적으로 이불을 끌어당겨 몸을 감쌌다. 아가씨, 이미 혼약서에 서명까지 했는데 어떤 남자를 위해 순결을 지키려는 거지. 그의 말투는 조롱을 띠고 있었다.
그녀는 순결을 지키고 싶은 걸까? 그녀 뜻대로 될까? 그녀는 지금 앞에 있는 이 남자가 무서웠다. 어떤 남자야? 응. 차도혁은 쌀쌀하게 웃으며 긴 팔로 침대를 짚으며 그녀를 향해 다가갔다. 오늘부터 당신은 나 차도혁의 아내야. 왜? 아내로서의 의무를 실행하기 싫어. 그는 눈앞에 웅크리고 있는 새 신부를 쌀쌀하게 쳐다보았다. 저는 싫어요. 한참 동안 참다가 겨우 이 한마디를 내뱉었다. 헛수고인 줄 알면서 그녀는 처음으로 거절을 했고 그의 말에 반항했다. 당신은 그저 내가 돈을 주고 산 여자일 뿐이야. 당신은 선택할 권리가 있다고 생각해. 차도혁은 차갑게 그녀를 바라보았다. 이 여자도 정말 무식하다. 하지만 이 여자가 지금 떨고 있다니, 무서워하고 있다니. 그녀가 그럴수록 그는 그녀를 쉽게 놓아주지 않을 것이다. 이어 그의 손이 그녀의 손목을 잡아끌자 그녀는 그의 품에 안겼다. 한 쌍의 단단한 팔뚝이 그녀의 몸을 가로질러 그녀를 자신의 품속으로 끌어들였다. 이건 와요. 진여아는 힘껏 몸부림쳤다. 헛수고가 될지언정 그녀는 쉽게 굴복하려 하지 않았다. 차도혁은 짙은 눈썹을 찡그렸다. 놓으라고. 오늘은 우리가 결혼하는 날인데 내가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아니면 다른 원인이라도 있는 거야. 저기 도혁씨, 저 좀 놓아주실래요? 진여아는 갑자기 그의 앞에 있으니 모욕감이 그녀의 마음속에서 번져나갔다. 진자연, 지금 나랑 장난해. 지금 내 앞에서 내 숨 떠는 거야. 아무래도 좀 위선적인 것 같지 않아. 차도혁은 진씨 집안의 맏딸로서 돈 때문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 것이라 생각했다. 더욱이 돈이 있는 한 그녀는 그를 거절하지 않을 것이었다. 하지만 앞에 있는 이 여자는 그에게 너무나 의외였다. 아파요. 진여아는 물러설 여지도 없었다. 지금은 아픈 것 말고 아무 생각도 없었다. 차도혁은 모든 방법을 강구하여 그녀를 괴롭히고 싶어 했다. 그녀가 시집오기 전에 이미 생각했을 것이다. 그렇지 않은가. 그녀는 피할 수 없었다. 차도혁은 침대 옆에서 서양계비처럼 요염하게 빨갛게 칠한 것을 보고 물었다. 이렇게 치장하는데 얼마를 쓴 거야? 진여아는 온몸에 힘이 빠지는 것 같았다. 그녀가 무슨 말을 해도 그는 믿지 않았을 것이다. 하지만 그녀의 목적은 차도혁을 안심시켜 자기를 진자연으로 인식시키는 것이었다. 그녀가 어떻게 부인하겠는가. 그녀는 더욱 자신의 신분을 인정할 수 없었다. 때문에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침묵하는 것이 최선이었다. 이 방에서 당장 꺼져. 차도혁은 말을 마치고 욕실로 들어갔다. 그는 일부러 방을 두 개 마련했다. 이 여자는 이 방에 있을 자격이 없었다.
그는 단지 그녀에게 모욕을 주기 위해서였다. 진여아는 얇은 담요를 걸치고 무기력한 몸을 끌고 원래 있던 방으로 돌아왔다. 저녁 내내 그녀는 눈을 붙이지 못한 채 쪼그려 앉아 두 눈을 크게 뜨고 창밖을 바라보았다. 앞으로 매일 이런 삶을 살아가야 한단 말인가. 사랑도 없는 남자에게 치욕을 당했고 여자의 가장 소중한 것을 잃었으니 그녀는 더 이상 잃을 것도 없었다. 퍽 하는 소리와 함께 방문이 열리더니 차도혁이 방 안에 나타났다. 손에 들고 있던 약병을 그녀에게 던졌다. 이 약 먹어. 그가 허락하지 않는 한 그는 그녀가 임신할 수 없었다. 특히 진신의 이 여자는 더했다. 진여아는 비록 첫 경험이 없기는 하지만 그녀는 이 약이 무엇인지는 안다. 그가 이렇게 하는 것도 맞다. 그럴 필요가 있다. 그녀는 아직 학교에 가야 하고 또 앞으로 생활을 계속해야 한다. 차도혁은 그녀 앞에 쭈그리고 앉아 그녀의 팔에 난 멍 자국을 보았다. 그것은 어젯밤 그가 남긴 것이었다. 내 허락 없이 아이를 가질 생각은 하지 마. 며칠 더 조용하게 살고 싶으면 내 말을 듣는 게 좋을 거야. 그는 약병을 열고 하얀 알약을 꺼내 그녀의 입에 집어넣었다. 물도 없이 그냥 삼키게 했다. 진여아는 하마터면 알약에 목이 멜 뻔했는데 기침을 몇 번 하고서야 겨우 삼킬 수 있었다. 정리하고 나랑 어디 좀 같이 가자. 차도혁은 소파에 앉아 담배를 꺼내 우아하게 피웠다. 진여아는 겨우 일어섰다. 저기, 저는 옷이 없어요. 진자연은 미처 다 입을 수 없는 양의 유명 브랜드 옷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녀는 단지 몇 벌의 간단한 옷만 가지고 있었는데 그것마저도 학교에 있어서 그녀는 지금 무엇으로 갈아입는단 말인가. 그렇다고 이대로 나갈 수는 없지 않은가. 사모님, 저한테 시집 왔으니 무슨 입고 싶은 옷이라도 있나요? 역시 진자연이다. 결혼한 다음 날 그녀는 입을 열었다. 이런 진자연이야말로 진실한 그녀가 아닐까. 그가 전화를 한 통 걸자 10분이 채 되지 않아 한 무더기의 유명 브랜드 옷들이 그녀의 방에 던져졌다. 진여아는 눈앞에 부드러운 원단의 여러 가지 옷들을 보면서 너무 좋아 손을 뗄 수 없었다. 하지만 그녀는 절대 욕심쟁이는 아니다. 결국 그녀는 흰색의 다소 보수적인 드레스를 골라 욕실로 들고 들어갔다. 소파에 앉아있던 차도혁은 살짝 얼굴을 찡그렸다. 이 여자의 행동거지는 때로 알 수가 없다. 제4화. 그녀가 뜻을 굽히다. 진여아는 옷을 갈아입고 욕실에서 나와 차도혁을 보니 그는 싸늘한 눈빛으로 그녀를 바라보더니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일어나 밖으로 걸어나갔고 그녀도 얌전히 따라 나갔다. 가는 내내 은색 벤틀리 안은 분위기가 극히 딱딱해져 진여아는 구석에 움츠러들어 창밖만 바라보았다.
그가 있는 곳은 항상 찬 기운이 느껴져 그녀는 온몸에 오한이 느껴져 부들부들 떨렸다. 차는 1시간 뒤에 서울에서 제1호 화로운 별장에 세워졌다. 이곳의 별장은 환경이 아주 우아하고 구조가 정교해 이곳에서 1000평 남짓한 별장을 갖고 있는 것도 차도혁뿐이었을 것이다. 차는 차고에 들어서며 멈추더니 아주 차가운 목소리가 들려왔다. 내려. 진여 안이 살던 집도 호화로운 별장이었지만 이곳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였다. 그녀는 주눅이 든 채 차도혁의 뒤를 쫓아갔다. 도련님, 오셨습니까? 집사 아저씨가 마중 나와 차도혁의 뒤를 따르던 예쁜 아가씨를 한 번 쳐다보고서는 입을 열지 않았다. 차도혁이 거실 소파에 앉자 도우미 아줌마가 커피를 내왔다. 도련님, 커피 드세요. 이것은 모두 차도혁의 오랜 습관이었다. 집사들은 모두 자발적이었고 자각적이었다. 차도혁은 정교하고 고급진 커피잔을 들었는데 커피의 짙은 향이 사방으로 퍼졌다. 그가 제일 좋아하는 자메이카 최고의 원두 커피였다. 하지만 진여 안은 불안해하며 한쪽에 서 있었다. 어딘가 자신이 이곳과 어울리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었다. 하지만 그녀는 도망갈 수 없었다. 그렇지 않은가. 갑자기 쨍그랑하는 소리와 함께 커피잔이 바닥에 떨어져 산산조각이 났다. 도련님, 도우미 아줌마가 달려가 치우려 하자 그가 손을 흔들어 저지시켰다. 당신, 이리 와서 여기 좀 치워와. 차도혁은 진여 안을 가리켰다. 갑자기 반응하지 못한 진여 안은 어리둥절했다. 진씨 집안 아가씨, 사모님, 왜 내키지 않아? 차도혁은 비아냥거리며 말했다. 설령 내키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녀는 어쩔 수 없이 해야 한다. 더욱이 그녀가 예전에 집에서도 이런 일을 한 적이 없는 것은 아니다. 그녀에게 있어서 그것은 식은 죽 먹기다. 진여 안은 허리를 굽혀 유리 조각을 하나씩 주워 휴지통에 넣고 도우미 아줌마 손에 있던 걸레를 가져다 바닥을 깨끗하게 닦았다. 하지만 반질반질한 구두에도 커피 얼룩이 튀어 티슈를 뽑아 꼼꼼하게 닦았다. 그녀는 그가 기분이 나빠서 한 발 걷어찰까봐 조심하고 또 조심했다. 하지만 한 남자가 여자의 흠을 잡으려고 마음먹으면 절대로 봐주지 않을 것이다. 특히 거들떠볼 가치도 없는 여자라면 더욱 그럴 것이다. 차도혁은 그녀를 보았다. 진자연이 이렇게 뜻을 굽힌다고. 뜻밖이었다. 발을 획 거두어 들였더니 진여 안이 고개를 들어 그를 바라보았다. 그가 마음에 안 드는 것일까. 커다란 손이 그녀의 턱을 잡았다. 오늘부터 얌전히 여기에 있어. 내 허락이 없이는 한 발짝도 나갈 수 없어. 그리고 여기 있는 모든 걸 잘 돌봐야 해. 알아들었어. 그는 아주 분명하게 말했다. 그녀도 알아들었다. 여기서 사모님으로서의 복을 누리는 게 아니라 하녀로 들어온 것이었다. 그럴게요. 진여 안이 고개를 끄덕였다. 알면 됐어.
그가 일어나 발걸음을 옮겼다. 잠시만요. 진여안은 그가 떠나려고 하자 급히 입을 열어 불러 세웠다. 차도혁은 걸음을 멈추었다. 모르는 것이 있으면 집사나 도우미 아줌마에게 물어봐. 그는 나와 쓸데없는 말을 하고 싶지 않아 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진여안은 그의 손을 잡았다. 저한테 무슨 일을 시켜도 좋은데 저는 학교에 가고 싶어요. 학교. 차도혁은 마치 아주 재밌는 것 같았다. 학교에 간다고. 내가 잘못 들은 건 아니지. 버젓한 진씨 집안의 아가씨가 원하면 뭐든지 다 얻을 수 있는데 학교에 갈 필요가 있나. 게다가 내 기억으로는 진씨 집안의 아가씨는 그렇게 좋은 학생도 아닌 것 같던데. 차도혁은 쌀쌀맞게 웃었다. 진여안은 어떻게 입을 열었으면 좋을지 몰랐다. 진자연으로 놓고 말하면 아무것도 필요 없었겠지만 그녀는 달랐다. 그녀는 자력갱생을 원했고 그녀에게는 그녀의 꿈이 있었다. 더 이상 귀찮게 하지마. 차도혁은 그녀를 차버리고 몸을 돌려 곧장 2층으로 올라갔다. 도혁씨. 진여안은 이대로 포기할 수 없었다. 그녀가 앞으로 나가려다가 도우미 아줌마에게 가로막혔다. 올라가면 안 돼요. 이 2층은 허락 없이 올라갈 수 없었다. 안 돼요. 진여안은 무엇이든 할 수 있었지만 학교에 가지 않을 수는 없었다. 그녀가 얼마나 많은 노력과 심혈을 기울여 들어간 대학인데 그녀가 여름방학 내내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겨우 학비를 벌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쉽게 포기할 수 있겠는가. 차도혁이 몸을 돌리자 곧장 방 안으로 뛰어들어온 진여안을 보았다. 누가 올라오라고 허락했어. 진여안은 그제서야 자기가 무모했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녀는 올라가서는 안 됐다. 그곳은 그의 공간이다. 나가. 차도혁은 진여안이 문 앞에 서 있는 것을 보고 그녀에게 소리를 질렀다. 도혁씨. 진여안은 몸을 돌려 바닥만 바라보았다. 눈앞에 있는 남자는 차마 똑바로 쳐다볼 수 없었다. 그 다음 그녀는 무의식적으로 이 방을 나가려고 했다. 소설 악마의 속삭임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온라인으로 읽으려면 포켓노블 앱을 다운로드하세요.